생각이 깊은 사람은 책을 읽지 않습니다. 책과 대화합니다. 많은 사람들은 독서를 지식 습득이라 생각하지만 진짜 독서는 사유의 확장이에요. How to Read a Book의 모티머 애들러는 말했습니다. 책을 읽는다는 건 저자와 대화하는 것이다. 오늘은 생각이 깊은 사람들의 독서 습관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볼게요. 첫째, 그들은 밑줄을 긋고 여백에 자기 생각을 씁니다. 그저 좋은 문장을 저장하는 게 아니라 이 문장이 왜 내 마음을 움직였는가를 적어요. 밑줄은 기억의 표시가 아니라 생각의 흔적입니다. 십 권을 대충 읽는 것보다 한 문장을 깊게 곱씹는 사람이 더 성장합니다. 둘째, 그들은 책을 느리게 읽습니다. 빠르게 읽으면 정보는 늘지만 통찰은 줄어요. 깊은 독서가는 이해보다 소화를 중시합니다. 한 장을 덮고 눈을 감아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 생각합니다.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죠. 많이 읽는 것은 마음을 흩뜨리고 깊이 읽는 것은 마음을 단단하게 한다. 느림은 사유의 속도입니다. 셋째, 그들은 책을 인생의 거울로 씁니다. 좋은 독서가는 이 책이 옳은가 보다 이 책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는가를 묻습니다. 같은 책도 시기마다 다르게 읽히는 이유는 우리가 변하기 때문이죠. 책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나를 성찰하는 도구로 쓰는 것, 이것이 진짜 독서입니다. 기억하세요. 깊은 독서는 정보가 아니라 자기 이해를 쌓는 시간입니다. 책을 덮은 뒤 생각이 바뀌었다면 그건 단순한 독서가 아니라 삶의 대화예요. 오늘 영상이 당신의 독서 루틴을 더 깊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. 지금 당신은 어떤 문장에 밑줄을 긋고 싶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지식을 부자로 만드는 첫 독서 습관이 될 거예요.